무토 인묘진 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간이든 어떤 계절에 그 용이 있으면 이 사람들은 자기 실력을 훌륭하게 키우고 자기 실력을, 스스로의 실력을 가지고 그리고 삶을 자기의 의지대로 잘 발휘하고 살아나간다. 그러니까 용이 있으면 실력을 가지고 스스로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자기의 실력을 잘 발휘하고 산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무토가 인묘진 월이면 이제 춘절이잖아요. 그러면 춘절이면 이제 화가 화생토 상생에 의해서 토가 올바른 지혜로운 정신이 생겨나서 자기 자신을 유지합니다. 여기에 수가 스며들면 옥토가 되죠. 당연히 춘절이니 목을 기르는 장소의 역할을 하고, 수가 만약에 과다하다 또는 뭐 금이 없으면 이렇게 너무 음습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이 반듯하게 크고 자라기 힘든 환경이 됩니다. 또한 만약에 토가 춘절에 수가 너무도 많으면, 수가 과다하면 수가 넘쳐 흘러요. 그래서 수범한다 하는데, 그럼 당연히 목이 정착하지 못하고 목이 불유합니다. 목이 떠돌게 되죠. 그래서 수가 너무 지나치면 좋지 않고요. 또 만약에 무토가 춘절에 화가 지나치면, 화가 너무 지나치면 당연히 목이 마릅니다. 토가 건조해짐으로 목이 생겨나서 계속 잘 자라지는 못하게 됩니다. 또 춘절의 토가 목이 너무 과다하면 목이 병이 들어요. 그래서 이때는 또 금이 약이 돼서 금이 절지하여 병을 치료해주면 아주 특별한 그런 사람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병이 있고 약이 있으면 특출한 인물이 됩니다. 하지만 또 금도 너무 과다하면 토의 기운을 토생금으로 생이 아니라 금이 토의 기운을 빼먹어요. 그걸 설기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토를 척박하게 만들고 목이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예. 그래서 춘절의 토는 목과 토가 아주 중요한 배합이고요. 수와 화가 도와서 목을 잘 키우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인월의 무토는 병화와 계수와 갑목을 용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병화로 땅을 따뜻하게 해서 무토가 만물을 생장시키는 이런 의지를 갖게 됩니다. 희망과 의지를 갖게 돼요. 여기에 계수가 있어서 윤택한 옥토가 되면 지식인이 되고, 또 여기에 갑목이 천간에 있으면 이제 갑목을 소토해서, 갑목이 무토를 소토해서 사회에 기여할 그런 실력과 자질을 갖게 됩니다. 만약에 천간에 병화가 없으면 희망과 의지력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삶에 대한 희망과 의지가 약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경쟁해야 할 사람보다 노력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자질이 있지만 그래도 자질이 있어도 자기 자신을 개발하지 못합니다. 또 춘절의 무토가 계수가 없으면 토가 건조하고 딱딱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싹이 나무가 땅을 뚫고 올라오기 힘드니 되게 노동해야 하고, 이때 갑목이 소토하지 못하면 자질이 있어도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지 못하고 사회 기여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월의 무토는 병화로 따뜻하게 하고 계수로 스며들어서 선천적인 자질을 타고나고 갑목으로 소토해서 자질을 개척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사회활동으로 사회에 기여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묘월은요, 묘월은 무토, 춘절 무토 묘월, 병화, 계수, 갑목 똑같죠. 인월이랑. 역시 춘절의 무토는 병화가 없이는 또 계수가 없으면 옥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토를 따뜻하게 온난하게 하고요. 계수가 이제 자양분이 돼야죠. 영양수가 돼서 만물이 성장하도록 도와줍니다. 병화가 없으면 계수가 있어도 초목이 잘 자라게 하는 영양수가 될 수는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갑목이 있어서 무토를 소토해야 자질을 개발하고 우수한 능력을 만들어 갑니다. 만약에 병화가 없으면 무토는 항상 무토에게 병화는 희망과 의지, 지혜로움, 현명함 이런 것이거든요. 그럼 이제 묘월에 무토가 병화가 없으면 희망과 의지를 잃어서 무기력하게 살아간다. 여기서 계수가 없으면 묘월인이 자라나기는 하지만 크게 잘 자라거나 성장하거나 튼튼한 나무로 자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갑목이 없으면, 그 상태에서 갑목이 없으면 이제 학력도 경력도 제대로 쌓지 못하고 역시 사회활동을 왕성하게 하기 힘들겠습니다. 진월의 무토는 갑목, 병화, 계수를 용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진월은 먼저 갑목이 무토를 소토해야 자질을 개발을 하죠. 그리고 또한 갑목이 진토를 소토해야 환경이 유리하여 환경의 혜택이 많습니다. 병화가 갑목을 이제 그 다음에 성장하게 해야죠. 그러면 묘월에 병화가 갑목을 성장하게 하면 이제 학력과 경력을 쌓아갑니다. 진월은 이제 화가 점점 이렇게 화기가 왕성해지잖아요. 그런 시기이니까 우로인 계수가 있어서 계수가 있어야지 그 능력을 자기가 쌓은 경력과 학력을 오래 유지하고, 경금이 있어서 수원이 돼서 금생수하면 더욱더 우수한 실력, 더욱더 남들보다 훨씬 우수한 실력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진월에 혹, 이제 진월에는 을목이 자라나야 하잖아요. 그런데 을목이 갑목이 있어야 을목이 제대로 성장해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서 필요한 인물로 이렇게 평가를 받는데, 만약에 진월의 무토가 을목은 있는데 갑목이 없다. 을목만 있으면 이제 갑목이 있는 거에 비해서 능력이 부족하다, 능력이 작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춘절에 이제 무토가 사주를 좀 써보면요. 병진, 경인, 무술, 경신. 여러분 남자분인데요. 여러분도 한번 용을 보시고, 이분이 이제 대운이 신묘, 임진, 계사 이렇게 이제 흐릅니다. 그러면은 인월에 병화, 계수, 갑목이 있으라 했는데, 이분은 이제 병화가 여기 있죠. 병화가 있고, 예, 진중에 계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이 있어요. 근데 금이 좀 왕하죠. 그러면 이렇게 수를 계속 만나죠. 수를 만나서 이제 수가 목을 기르는, 그러면서 병화가, 예, 이제 인월이 여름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수생목을 열심히 하였을 거다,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이분은 변호사입니다. 네, 이분 변호사이고요. 그래서 경금으로 벽갑을 하고, 그러면서 예, 수생목을 잘해서 이분이 예, 법대에 가서 예, 행정고시를 보고, 아니, 사법고시를 보고 변호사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요. 계사, 갑인, 아이고, 또 무술, 계축. 네. 이분은 여자분이에요. 여자분이고, 이분은 대운을 안 쓰고도 그냥, 예, 인월의 용을 갖추고 있죠. 그래서 인월의 병화, 계수, 갑목인데, 예, 사중에 병화가 있어요. 병화, 계수, 갑목인데 갑목이 튼튼하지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중요한 용이 이렇게 연지에 있잖아요. 그럼 이분들 다 국가 자격증을 갖고 있습니다. 또는 공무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그냥 교사예요. 교장 선생님으로 정년 퇴직을 하셨어요. 예, 그래서 연지에 병화가 있어서 공무원을 하였다. 그리고 용을 다 갖추었다. 근황하고 갑목도 튼튼하니까 소토하고 자질 개발하고 또한 옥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이분은 되게 부자세요. 부동산이 막 10여 채 있는 그런 분이라고 해요. 하나 더 또 써보겠습니다. 지우고, 여기 교장선생님, 여기 변호사, 그 다음에 예, 아주 공부 잘한 분들, 갑진, 정묘, 무신, 병진. 여러분 이분도 딱 보면 남자분인데 굳이 대운을 쓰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병화, 계수, 갑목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병화, 갑목, 진중에 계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열심히 공부해서 예, 이분은 네, 행정고시 행시 합격해서 법제처에 근무하고 있는 공직자입니다. 이렇게 예, 지금 계수, 병화, 계수, 갑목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용이 있는 사람들은 정신력이 뛰어나고 또 무토가 병화가 있으니까 전부 다 현명하고 지혜로워서 자기 실력을 스스로 쌓고 그리고 사회활동을 왕성하게 사회에 기여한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